스마일 하는 게 무서운데?
잊혀진 시간 속에 나의 추억만 남아 어쩌면 잊을 수 없는 그 기억은 지워지지 않아.
오. 흠.
차가운 바람 불어 혼자 울던 그 밤도 추억으로 버텨냈지만 그 추억이 나를 괴롭혀.
뭐야.
Memory in silence, memory still sing.
와.
잊을 수 없는 그날 아직도 마음 깊이 박혀.
품의 춤? 프리 메이플.
비웃던 그들의 모습 모든 게 멈춘 그 순간 가슴 속 추억과 함께 작별을 고해.
뭐, 뭐, 뭐?
안녕.
안녕. 안녕. 아, 노래가 슬픈데 옆에 있는 건 안 슬퍼.
지금은 없는 리부트, 비난과 조롱 속에서 가장 아래의 자리서 애써 웃으며 버텼었지.
미쳤나봐.
신조차 등을 돌리고 우릴 죄인이라며 죽여. 그래 이 노래 속에서 우린 지금도 살아있어.
Oh my god, 나는 주범인가 보다.
Memory, what we were still haunts the air. 버려진 날의 기억 이 노래 속에 숨쉬고 있어.
야, 노래가 슬퍼.
부서진 조각을 잇고 잊혀진 아픔을 다시 찾아가.
야, 노래가 슬픈, 응? 뭘 보내? 작업, 작업 쳐가지고 뭐 채널 날려먹은 거야, 미친놈들?
돌아갈 곳은 없지만 남겨진 목소리 안고 꺼지지 않는 상처와 음률에 머물 곳을 만들어.
미친 악플 테러에서 연재 중단이야. 미쳤나? 진짜 미쳤나?
Memory, this song remembers everything. 사라지지 않는 아픔 어둠 속 나를 이끌어줘.
지워졌던 그 시간마저 우리의 노래가 퍼져가.
허. 노래 되게 잘 만들었다.
Memory, memories are gone.
야, 여기 뭐 많다?
형제의 소중한 추억은 미래까지 이어질 거니까. 보고 싶던 그 시간 넘어 우린 이렇게 노래할게.
오. 음. 음.
잊지 말아줘.
감성 미친. 감성 개미친. 야, 근데 여기 뭐가, 뭐가 너무 많아. 아니, 감미로운 노래 옆에 뭐가 한가득해.
으로
아이고, 오천 치즈, 냠냠냠냠냠, 감사합니다. 프리 서버, 거짓 서버, 날먹 서버, 믿고 거르는 리부트. 테, 테, 테스트 서버인데 이거 격파, 아니, 내가 얼굴로 가리고 있네? <laughs> 잠깐만. 그 이천십칠 년이면은 <laughs> 팔 년 전? 미친. 이때부터 남는 게 시간인 개백수 십토악질 개돼지, 예?
일생 잊을 수 없는 그날 아직도
밑거리. 아니, 믿고 거르는 리부트. 랭킹 분리 잘했다.
마음 깊이 박혀.
믿고 거르는 리부트이네.
비웃
리부트 서버 한다고 도촬해서 일반 유저 조리돌림하는 메이플 유저. 피씨방 왔는데 니씀 죽을 수 미쳤나봐! 아니 이거를 왜, 아니 리부트, 아니 그냥 멀쩡하게 게임하고 있는데 그거를 왜 도촬해가지고 올려가지고 아 피씨방 왔는데 리셉이 어쩌고 이러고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이게 몰래 촬영하는 거는 그 범죄 아니야? 미쳤나봐. 그니까 그게 지금 그냥 한둘이 아니라 약간 전반적으로 다 그 마인드였다는 거 아니야? 개화나.
그들의 모습 모든 게 멈춘 그 순간
말을 왜 저렇게 해? 덕초가 아니라 정상화. 참네. 섭종 직전에. 야, 여기는 뭐라 써져 있는 거야? 맵이동 할 때마다 광고 봐야 되는 거 아닌 거지 새끼들? 미친. 리부트 최종된 광고 맞습니다. 어제 이 말 깜빡해서 켰습니다. 무슨 아티팩트 효과? 개사기인데 리부트는 그럼 그냥 더 세지는 게 뭔데 징얼대면 강 까마리를 에?
하... <laughs> 아니, 보려면 이렇게 봐야 되잖아. 아, 짜쳐. 근데 어떻게 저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저랬냐. 저러면, 근데 심지어 여기 개추수 보셈. 개추수가 백 개가 넘어. 이거 백육십팔이야, 백사십팔이야. 개 많아. 미쳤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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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흥, 안녕하는 거 봐. <clears throat> 다들 진짜 고생 많았다. 그리고 리선족들아, 이제 리게로. 이러네. 저놈의 리게로. 여기 뭐가 개 많던데. 이거 미쳤어. 아니, 나 이거 보고 아까 개 깜짝 놀랐어. 아니, 아무리 근데 인터넷에서 말 심하게 하는 거 알지 아는데 그게 이 정도라고? 심지어 뭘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거 그냥 게임 거기서 한다는 이유만으로 지금 뭐 도끼로 뭘 이렇게 하네, 뭐 죽여버리네, 커터칼을 챙기네, 칼침을 놓네, 죽어야 되네, 살처분, 덤프트럭, 칼부림. 또라이야? 이게 <laughs> 아니 이게 뭐 이게 사람한테 할 말인가? <laughs> 이게 진짜 사람한테 할 말인가? 아니 이 덤프트럭 어쩌고 볼 때도 개충격 먹었었는데 어 말을 어떻게 이렇게 에, 에? <laughs> 아니 그 뭐 사실 싫어하는 것도 이해가 안 되기는 해. 싫어하는 것도 이해는 안 되지만 뭐 그래 백 번 이해해서 뭐 싫어할 수 있다고 치자. 그래 그래 그렇다고 쳐보자. 근데 그렇게 친다 한들 이 말이 이 말도 너무 충격이야. 애초에 왜 싫어하는지도 이해가 안 되고요. 와, 본섭보다 약하면 거짓 서버, 강하면 날먹 서버. 아니 어떻게 그렇게 욕만 하냐. 그치 그치 그치. 진짜 모르겠다. 뭔 이번에는 또 여기에 정신이 또 이상하대. 알피지의 재미는 매월 돈을 수십 수백 쓴다고? 뭐?
자막 키면 추가 정보가 있음.
뭐? 나 켜놓고 봤는데 왜 몰랐냐? 대충 넘기면서 봐봐야겠다. 여기에 있다는 건가?
없는 In silence memory still sing 잊을 수 없는 그날 아직도 마음 깊이 박혀 비웃던 그들의 모습 모든 게 멈춘 그 순간 가슴 속 추억과 함께
아, 자막이 이거야? 아닌가? 아닌데? 자막 어디에 있어?
메로어.
작별을 고해.
메, 메로어가 뭐야? 메롱이야?
안녕.
찾고 싶어! 숨바꼭질! 아, 숨바꼭질? 아무튼 숨바, 아, 보물 찾기 하는 느낌인데, 지금 이거?
지금은 없는 리부트, 비난과 조롱 속에서 가장 아래의 자리서 애써 웃어.
메롱이야, 구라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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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해. 말하는 꼬라지가 너무 약해. 아니, 근데 여기 이거, 이걸도 웃긴 게, 이걸도 웃긴 게, 아니, 돈을 수십, 수백을 물통거래에 쓰면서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야?
가장 아래의
그니까, 아니, 아니, 애초에, 아니, 애초에 엘피지는 근데 시간 받거나 돈 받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 나도. 근데, 그래서 시간을 박는 거 아닌가? 돈도 박지 않았나? <laughs> 돈도 받고 그랬는데 여기야말로 돈을 안 써놓고서 수십 수백 박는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아닌가? 그니까 알피지의 재미가 이제 결론적으로 내 캐릭터가 세진다 라는 게 재밌는 건디. <clears throat> 어떤 방법을 쓰는, 뭐 돈을 쓰면은 돈을 쓰는 거고 시간을 갈아 넣으면 시간을 갈아 넣는 거고. 아?
우측 하단 설정 자막 메로어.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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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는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어, 이걸로 다시 봐볼까? 매, 매,
잊혀진 시간 속에 나의 추억만 남아 어쩌면 잊을 수 없는 그 기억은 지워지지 않아.
매.
차가운 바람 불어 혼자 울던 그 밤도 추억으로 버텨냈지만 그 추억이 나를 괴롭혀.
정말 슬픈 노래야. 메로어 나와. 잘 켜져 있지? 아니, 이거 어떻게 찾았냐? 아니, 이거 숨겨놓은 사람 완전 변태.
Memory in silence, memory still sing.
우와, 우와. 멸시. 침묵 속에서도.
잊을 수 없는 그날 아직도 마음 깊이 박혀.
우와. 우와.
비웃던 그들의 모습 모든 게 멈춘 그 순간 가슴 속 추억 모든
리부트를 죽이는 자리를 만들어 오겠다 그랬다고? 유저 간담회 대표가? 에? 내가 지금 이해한 게 맞아? 미친. 오케이.
함께 작별을 고해.
오우, 맵다야.
안녕.
야, 진짜 별짓거리를 다 했구나.
지금은 없는 reboot 비난과
우선 저는 이 reboot world와 관련해서 발생했고
조롱 속에서 가장 아래의 자리서 애써 웃으며
또 발생하고 있는 모든 문제들은 동일한 컨텐츠를 다른 형태로 서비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버텼었지. 신조차 등을 돌리고 우릴 죄인이라며 죽여.
저희의 잘못된 판단 그리고 그 판단을 바로잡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또 다른 오판들의 연쇄작용으로 생겨난 일.
그래 이 노래 속에서 우린 지금도 살아있어.
김장 엥? 네? 네? 네?
버텼어. 아래의 비난과 조롱 속에서 가장 아래의 자리서 애써 웃으며 버텼었지.
흠.
신조차 등을 돌리고 우릴 죄인이라며 죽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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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래 이 노래 속에서 우린 지금도 살아있어.
재밌네. 야.
Memory what we were still haunts the air.
주범. 허.
버려진 날의 기억 이 노래 속에 숨 쉬고 있어.
어. 리주범.
부서진 조각을 잇고 잊혀진 아픔을 다시 찾아가.
골 때린다. 허. 창팝 제작자 매크로 댓글 테러. 음, 이렇게 다 설명을 해주는구나. 매크로 구독료 개비싼데 탱값 방어한 거 따, 지랄. 뭐라 하는 거야? 창팝 만들고 에이아이 딸깍해서 뮤지컬 만들고 재미가 있으니까 인기 있는 거지. 가사에 함축된 뜻이라거나 그런 거에 감명받은 사람이 많아서 인기 있는 줄 아나. 빨리고 싶으면 계속 웃기고 도파민 터질 만한 걸 만들었어야지. 예술병도 쳐서 자기가 만드는 모든 게 재밌을 줄 아는 게 개짜쳐! 아, 개짜쳐! 아, 개짜쳐, 쭈쭈쭈, 개짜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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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짜쳐. 그래, 재미있어갖고 해본 거? 맞아. 난 재미있어서 해본 거 맞아. 근데 어쨌든 알아서 나쁠 게 있나? 그래가지고 이제 보다 보니까 약간 뭐랄까 어랄라? 싶어지고 에? 싶어지고 그렇게 보게 되는 건데, 그렇게 보다 보면은 계속 그 괴랄한 행동들이 계속 나오고 약간 내 대가리를 한 대 친 것 같은 그 느낌, 그 맛도 있는 건데. 그리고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지네들이 뭔 상관이지?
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지가 뭐 되는 줄 알고서 비난을 하는 거지? 나는 잘 모르겠네요. 아니 뭐 그냥 알아서 놀겠다는데 왜 저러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저는. 아 짜증나. 아니 뭣도 안 내는 놈이 이렇게 비난하고 있으면은 너무 아 기분이 나쁘지. 여기 뭐가 더 있는데? 아 읽기도 싫어.
돌아갈 곳은 없지만 남겨진 목소리 안고 꺼지지 않는 상처와 음률에 머물 곳을 만들어.
아씨 이거 본 만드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짜칠 거야. 나도 짜치는데. 실명 사이트, 실명 사이트에서 어떻게 저러지? 와, 잊지 않는다 불마.
Memory This song remembers everything.
와, 와.
사라지지 않는 아픔, 어둠 속 나를 이끌어줘. 지워졌던 그 시간마저 우리의 노래가 퍼져가.
흠. 리부트가 한 짓으로 언플 비난 비유 대상으로 삼아서 비난 유도 리붓 공정. 잠깐만. 다 보이게 틀어. 창팝은 메이플 유저가 만들었다. 창팝도 들었으니 메이플 하실은 돌았니? 기다려봐. 아. 메플 허실? 메이플 스토리 유저들이 만들었는데, 네? 레논족들 아직도 창팝 뇌절하고 있는데 뭔 커뮤니티 하는 애들 세력 엄청 크고 진짜 무서움일까? 무? 괜히 창팝 유행한 게 아님. 쌀캐면서 드는 창팝 좋구먼. 요즘엔 매숭이가 제일 정상? 그 후로 물갈이 싹 해서 다 얌전한 놈들만 남음? 뭘 좋아하는 사람들은 전부 메이플 유저? 좁힌 애들 본섭 애들인지 분간이 안 돼. 창팝이건 뭐건 뇌절? 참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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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진짜 별짓을 다 하네. 진짜 리북 공정까지 하네. 와, 미친. 와. 오. 여기 다 보인다. 무 다음이 궁금해. 무, 무시무시함이겠다. 엄청 크고 무시무시함일 것 같아.
물갈이를 싹 한 거 맞을까? 이렇게 아직도 창복공정하고 있는 거를 보면은 딱히 물갈이가 된 것 같지는 않네요. <laughs> 아니, 아, 저러고도 이제 맘대로 안 되면은 아까 쌀실랭 마냥? 아, 어, 아, 근데 진짜 농축 이거 맞는 것 같아. 진짜 이거는 농축이 맞아. 하, 무시무시 씨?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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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무시? 음, 그냥, 그냥 해령이들 맨날 잉잉잉 하고 있는 사람들 아니냐고. 잉잉잉잉잉 하면서 열심히 뚝딱뚝딱 노래 만들고 가가지고 으아 하고서 빵댕이 흔드는 사람 아니냐고.
디렉터가 직접 해도 안 적는 애들인데 물갈이?
되겠냐? 진짜 농축이 맞아. 진짜 농축된 거야. 직접 해도 도끼 잔뜩 올라가지고 으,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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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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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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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쌀, 쌀 이러고 있는 친구들이라 무서워요. 무서운 게 맞아. <laughs> 그래, 저러면서 빵댕이 흔드는 게 되잖아. 장밥 바사. <laughs> 심지어, 심지어 이제, 어, 창문 몇 번, 두, 두어 번 해봤잖아? 그러고서 이제 와주시는 분들을 보면은 정말 그냥 보면은 이분이 해적이신지 아닌지도 솔직히 모를 정도인데 이게 무시무시가 맞아? 아!
메이플이라니 창팝허실.
아, 반대네. 창팝이라니 메이플 하실인 줄 알고 으악 했는데 메이플이라니 <laughs> 창팝 하실. 그래, 일단 창팝을 먹어보라니까. 일단 한 입만 먹어보라니까. 먹어보고서 좀 빨간 약 드리킹 해보라니까. 진짜. 바캉스컵? 뭐야, 바캉스컵은 뭐야? 다음에 그거 할까? 개사컵? 개사컵도 하고 싶어. 하고 싶은 거 많다니까. 아, 정말. <laughs> 아, 여름맞이로 바캉스컵도 있어. 아니, 개귀엽네 진짜. 이거 봐, 이 사람들 그냥 열심히 노래 만들고 <laughs> 있는데 뭐가 무시무시하냐고. <laughs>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순하다? 순하다? 그런 느낌. 적어도 일단 내가 보는 모습은 되게 순하다? 응원가컵 재밌지. 해적 행세하고 아는 곡이 바리정 다 해줬잖아. 끝. <laughs> 아, 좀 들으면서 알아. 좀 들어보라고. 아, 거참. 들으면 맛있는 거 많은데. 아무튼 이것도 마저 들어보자.
Memory, memories are gone.
추억. 과거의 추억은 이제 없대잖아.
이제야 소중한 추억은 미래까지 이어질 거니까.
일삼삼삼은 뭐야?
보고 싶던 그 시간 넘어 우린 이렇게 노래할게.
슬프다. 이십사 다시 사.
잊지 말아줘.
아우. 안 잊을게. 잊지 않을게. 아, 신이 정한 쌀값 천삼백삼십사 원. <laughs> 하. 아니, 이거 미쳤다. 아니, 이거, 이거 자막도 그냥 똑 키면은 못 보게 하려고 여기다가 이제, 어, 그 매로 해가지고 숨겨놓은 것까지 진짜 완전 변태. 와. 원래 숨어 들어왔다가 아까 포토샵처럼 직접 긁는 곡 나오면 가면 바로 <laughs> 벗겨짐. 아니, 아니, 몰래 숨어 들어오는 건 먹고, 진짜. 음. 아, 그런 걸 보면은 이제 많이 긁히시는 거야? 음, 아니, 그게 긁히는 게 아니라, 뭐? 하고서, 어? 이딴 일이 있었다고?가 아니라, 쌀값 수호단이 출동하는 거네. 그러게, 그러게. 진짜로, 공부라도 하던가, 진짜. 아, 잘 듣고 갑니다, 개추요. <laughs> 인생 리부트. 아, 진짜? 창팝 인식 떨굴라고 하는 놈들이 많다고? 얘들아, 그래도 걱정하지 말아라. 난 그래도 너네 좀 봤으니까. 그래도 몇 번, 몇 시간 봤으니까. 얘네들 안 그런 애들인 거 아니까. 그렇지만 조금 염려되는 거는 이제 새롭게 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괜히 오해할까봐 그게 좀 염려되긴 하네요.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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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셔야 할 텐데. 이건 뭐야?
남을 새낀 소리 질러.
<laughs> 이게 뭐야? Oh my god! 저요, 저요! 야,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온갖 족이 다 있네? 야, 이게 다 몇 명이야? 야!
우리가 중년이
아, 미친! 야, 유쾌하네, 이건. <laughs> 어, 시간이 지나고 있는데?
후.
또 보자.
또 보자. 야, 야, 이거 짧고 굵게 막 갈라다. 또 보자. <laughs> 십 년 뒤에도 창팝 좋은데? 그때까지 계속 누군가는 만들고 있을 거 아니야. 윤니, 십 년 뒤에도 부탁한다. <laughs> 또 하자, 우리. 우, 우, 우. 아, 그, 그 노래 아직도 춤이, 춤이 기억나. 아우. 우리 십 년, 십 년 보자. <laughs> 재밌어. <laughs> 그쯤이면은 창섭이 진짜 뭐랄까, 진짜 창섭이 막 쓰리디로 나와가지고 막 브이알 끼면 가상현실 세계에서 창섭이 형이 춤추면서 공연해주는 거 아니야? 창섭 셀 수도 없을 듯. <laughs> 홀로그램 창섭. <laughs> 진짜 나온다. 진짜 나올 것 같아서 무서워. 매달 신의상 씨! 창섭 라이브 실기생은 으악! 아, 어질어질하다, 그죠? 그래도 재밌으니까 나는 강 건너 불구경 할 거니까 나는 이렇게 아 재밌다 이러면서 볼 거니까. 홀로그램 라이브를 진짜 아니 님들이라면 진짜 해낼 것 같아가지고 나는 무섭다 진짜. 창터밤 창타포트 창뻑쇼. 창섭이 홀로그램으로 막 막 막 어 회색 리, 리복 입고서 거기다가 사람들 물 쏘는 거야? <laughs> 미친 미친. 회색이라 물에 젖으면 더 잘 보일 듯요. 예. 창나이 스탠드. 야, 재밌겠다. 그쯤 되면은 진짜 콘서트 할 듯? 이번에 창터밤 신창섭 의상 죽이더라 진짜. 와, 와, 쌉 지리더라 진짜. 와, 뱃살 와 이러면서 볼 듯. 야, 그러면은 솔직히 나도 가고 싶을 듯. 콘서트 열어주면. 창섭이 형이 막, 어? 어? 막 워터밤 한다고 그러면 나 워터밤 가본 적도 없는데 신창섭 워터밤은 갈 것 같아.